자, 대학 오픈, 올해를 대학교 여는 대학 오프닝 최강전, 자, 두 번째 8강 경기 팀을 승리로 이끈 명지대 돌핀스의 문시윤 선수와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승리 축하드려요. 간단히 승리 소감 부탁드릴게요.
네, 초반에 저희가 너무 말려가지고요.
네.
점수차가 거의 한 20점 차까지 벌어졌었는데 제가 계속 이제 저기는 높이가 너무 낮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저 높이 이용해서 포스트 집어넣고 해서 밖으로 빼면은 3점 좋으니까 하자, 그렇게 하자 했는데 그것 덕분에 이제 3점 들어가고 분위기 넘어오고 그래서 이겨서 너무 팀원 다 같이 만들어서 너무 좋아요.
네. 네. 사실 어떻게 대학교 좀 데뷔전인 것 같은데 다른 게 떴을지 모르겠지만 근데 어떻게 보면 동호회에서 오히려 먼저 얼굴을 보이면서 많이 주목을 받았어요.
네.
동호회 어떻게 보면 더 높은 레벨의 경기와 지금의 경기 어떤 뭐 차이점이 있었을까요?
네, 일단 수비가 훨씬 헐거워요.
네, 네,
훨씬 헐겁고 몸도 많이 다르고 몸도 많이 레벨이 낮고 그런데 이제 제가 발목 다쳐가지고 컨디션이 안 좋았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자유투도 계속 세고 그래가지고 좀 아쉬웠는데 일단 동호회하고 대학부 차이는 엄청 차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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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일단 문시윤, 예, 그렇죠.
피지컬의 차이.
문시윤 선수 등장을 어떻게 보면 오랜만에 돌핀스가 사실 되게 동호회에서 동아리 농구에서 되게 명문팀이었는데 사실 한동안 약간 상위권에 등장을 못했는데 이제 올해 사실상 이제 오랜만에 기대를 하게 하는데 이제 올해 한 해 이제 돌핀스 팀 멤버로서 간단하게 이제 목표나 각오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일단 오프닝전부터 우승을 해서 연대 볼케이노도 잡고 고대 쭈도 잡고 해서 다 잡고 제일 높은 순위표 위에 올라갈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네. 네. 예, 승리 축하드리고요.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